다들 안녕.
할머니, 왔구나.
좋은 소식은 없나 보지?
역시 바로 아는구나. 여행자가 떠도는 영역을 굉장히 많이 수집해서 하나하나 확인해봤지만 레이라의 특징은 찾을 수 없었어.
네 표정만 봐도 알지. 괜찮아. 처음부터 쉽지 않은 일이었으니까.
레이라의 상태가 꽤 안정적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는 안 돼.
이쪽은 꽤 진전이 있었어. 레이라의 부모님이 그러는데 레이라가 얼마 전에 어떤 친구를 사귄 후로 한 번 나가면 며칠씩 안 돌아왔대. 그래서 한 번은 몰래 따라가 봤더니 레이라가 그 친구랑 같이 야영지에서 뭘 하고 있었다는 거야. 응, 남자고 이름은 타니나카래. 이나즈마풍의 옷을 입고 있다더라.
타니나카 씨, 이걸 사용하면 될까요?
내가 고서에서 배운 지식에 따르면 대부분의 과민 증상은 둔감화 요법으로 치료할 수 있는데 난 반대 상황도 똑같다고 봐. 당신은 영역에 완전히 둔감한 불쌍한 사람이니 영역으로 가득 찬 물질 속에 자신을 완전히 담가야 해. 난 이 방법을 과민요법이라고 부르고 있어.
문제가 생기진 않을까요?
영적 무능자인 당신이 억지로 술법을 쓰면 어떻게 될지 가장 잘 아는 건 당신이잖아. 결정은 당신 몫이야.
알겠습니다. 하나만 더 물을게요. 타니나카 씨는 왜 저를 도와주는 거죠? 저 같은 사람은 부족 내에서 아무런 영향력도 없고 보답할 것도 없는데요.
보답? 내 얼굴을 자세히 봐봐. 위에 뭐라고 쓰여 있어?
어, 뭐라고 쓰여 있죠?
남 돕기 좋아함.
아, 이나즈마 사람이 레이라의 병을 고치려 한 거였어?
과민요법이라니 정말 뜬금없는 생각이네. 정말 효과가 있을까?
레이라의 상태를 보면 아마 실패한 것 같은데.
흥, 그런 방법은 오래전에도 이미 부족에 있었어. 성공률도 낮고 너무 위험해서 점차 금지됐을 뿐이지. 타니나카란 녀석의 목적이 단순해 보이진 않아. 레이라가 사고를 당한 직후 바로 사라졌으니까. 레이라의 부모님이 알려준 야영지엔 영력이 명확히 잔류해 있었어. 그리고 이것도 찾았지.
이건...
조각이야. 무기나 의식도구에 달려있던 조각 같아. 너도 느껴지지? 오래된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강력한 영력이 남아있어. 레이라는 이걸 매개체로 사용한 것 같아. 그럼 영적 무능자인데도 영력 투시를 한 게 설명이 돼.
잠깐만. 어쩐지 익숙한 느낌이 들어. 내 고대 이름과 관련이 있는 듯한.
올로룬의 고대 이름? 이게 고대 이름의 조각이라는 거야?
아니, 아마 고대 이름의 전 주인이 남긴 걸 거야.
흠, 손이 근질근질해지는걸? 이번 영력 투시는 이걸 매개체로 사용해봐야겠어.
지난번처럼 여행자가 영역 배틀로 시틀라리가 본 장면을 두루마리에 기록하면 되는 거지?
아니, 이번엔 올로룬이 해.
어, 왜?
이건 안전조치야. 넌 영력 영역에 대한 인지가 여행자보다 뛰어나. 이게 정말 산하자의 유물이라면 문제가 생겼을 때 네가 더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을 거야.
아, 봤지 페이몬? 할머니가 여행자를 엄청 신경 쓴다고 했잖아. 위험을 무릅쓰게 하기 싫은 거야. 손자인 난 아무래도 상관없나 봐.
야! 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미안, 할머니.
그럼 시작하자.
나왔어! 이번 두루마리는 부서진 활이 불길 속에서 타고 있는 것 같아.
저기 봐. 저 조각 중 하나가 이 조각이랑 비슷하지 않아?
정말이네! 활의 몸통 부분 같은데?
할머니 집에 있는 두루마리에서 이 활이랑 비슷한 걸 본 적이 있어.
맞아. 이건 산하자가 잿더미 바다에서 싸울 때 썼던 무기야. 정말 이 조각이 산하자의 유물인가 보네.
역시 산하자 선배야. 유물에서 강한 영력 파동이 느껴졌지만 방금 아무런 위험도 없었어. 여행자가 했어도 문제 없었을 거야.
역시 영웅은 달라! 남긴 유물로 후손들을 치료할 수 있다니!
단순 치료뿐이겠어? 내가 볼 때 그 타니나카라는 녀석은 다른 목적이 있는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방금 우린 활이 어떻게 생겼는지 봤잖아. 설마 타니나카는 다른 조각의 행방을 찾으려는 걸까?
아무리 산하자 선배의 유물이라도 이미 부서진 상태라면 다 모아봤자 쓸모가 없지 않나?
게다가 왜 굳이 이 일에 영적 무능자를 끌어들인 거지? 아무것도 못 얻을 텐데.
아, 레이라의 몸 반응이 있는 것 같아!
어디 보자. 영역이 이 조각에 부착되고 있는 게 느껴져.
할머니의 방법이 옳았다는 뜻이야. 레이라에 떠돌던 영력이 끌어당겨지고 있어.
그럼 다시 한번 해보자. 이번엔 레이라의 몸과 이 조각을 함께 매개체로 쓰는 거야.
힘내, 할머니. 나도 힘낼게.
너도 손이 근질거리니?
한 사람당 한 번씩 하는 게 공평하잖아.
안전은 내가 확인했으니까 위험하지 않을 거야.
음... 좋아. 여행자가 해보고 싶다면야. 준비되면 얘기해줘. 준비됐어? 그래, 해보자.
새로운 두루마리가 나타났어! 이건 지도야!
지도? 어디에 지도지?
설마 잿더미 바다가 있는 곳인가?
잿더미 바다?
내가 알기로 잿더미 바다는 그 전쟁 이후로 불모지가 됐어. 그 전쟁 때문에 그곳이 잿더미 바다가 됐다고도 할 수 있지. 그곳은 마물과 전사들의 재로 뒤덮였어. 끔찍한 울음소리가 깊숙한 곳에서 들려오기도 하고 그 울음소리를 삼켜버리려는 듯 거대한 불길이 치솟기도 하지. 미지의 위험과 비밀이 숨어있는 그곳은 수백 년 동안 최정상의 모험가들이 자신을 증명하는 장소로 사용해왔어. 대부분 그곳에 묻히고 말았지만 그러다 이삼십 년 전쯤 잿더미 바다에 이상징후가 발생했어. 검은 산처럼 거대한 물체가 그곳에서 움직이는 걸 봤다는 사람이 생겨났지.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지역 전체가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어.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는 아무도 몰라. 그렇게 전설 속의 불길한 땅이 사라졌지.
지역 전체가 사라졌다고?
음, 내 기억이 틀리지 않았다면 잿더미 바다가 사라진 곳이 바로 이 지도에 표시된 곳이야. 나타의 가장 서쪽. 각 부족과 멀리 떨어진 곳이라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은 아니었어. 잿더미 바다가 사라진 후에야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지. 근데 사실 나도 직접 가본 적은 없어. 전부 전해들은 얘기야. 사람이란 게 그래. 나이가 들수록 모험심이 줄어들거든.
사실 그냥 멀리 나가기 귀찮아하는 거야.
잠깐만, 영력이 조각과 두루마리에 모이고 있어.
아, 레이라의 몸에 또 반응이 있어!
이번 반응은 굉장히 강렬하네. 설마 녀석의 목적이 잿더미 바다의 위치였나?
나도 느껴져. 주변에 완전에 가까운 영혼이 하나 있어.
으, 듣기만 해도 소름 돋아.
방법이 먹힌 것 같네.
그럼 이제 레이라를 깨울 수 있는 거야?
오늘은 안 돼. 영력을 몸으로 되돌리는 건 물을 한 병에서 다른 병으로 붓는 그런 간단한 일이 아니야. 의식용 검을 구하고 다른 준비도 좀 해야겠어. 이틀 정도 시간이 필요해. 걱정 마. 영력은 돌아왔으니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았어. 이틀 후에 다시 만나자.